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장례를 치르고 유언장을 열었다. 전 재산은 큰아들 경수에게 준다. 나는 멍해졌다. 나는 둘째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는 내게 더 따뜻했는데 왜 전부 형에게? 경수야, 내가 엄마 돌봤으니까 너 가져. 억울했지만 넘겼다. 그런데 며칠 뒤 어머니와 친했던 옆집 아주머니가 술김에 한마디 했다. 니네 형 엄마한테 많이 못됐었잖아. 네? 그날 니네 엄마 넘어졌을 때도 그냥 보고만 있었대. 그래서 내가 신고했잖아. 형이? 형은 어머니 병간호 다 했다고 했는데? 나는 의심이 들었다. 형 몰래 어머니 병원 기록을 확인했다. 보호자 서명란엔 낯선 이름이 있었다. 이현우. 형 이름은 김경수다. 이현우는 누구지? 유언장 작성일도 이상했다. 그날 형은 출장 중이었다고 했는데 병원 기록엔 형이 병실에 있었다. 나는 변호사 친구를 찾아가 유언장의 필체를 분석했다. 결과는 위조. 형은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2달 전부터 그녀 명의 계좌에서 수천만 원을 빼냈고 결국 위조 유언장까지 만든 것. 나는 모든 증거를 모아 경찰에 제출했고 형은 사문서 위조 및 사기 혐의로 체포됐다. 며칠 뒤 경찰에게 전화가 왔다. 동생분도 조사받으셔야 합니다. 네? 왜요? 어머니 계좌에서 빠진 돈 마지막 5천만 원은 동생분 계좌로 들어갔습니다. 내가 모르게.